<laughs> 아니 인맥 뭔데?
안녕하세요. 랭커들이 주변에 많거든요. 제가
저 무슨 핑일까?
<laughs> 아니
어머나? 아, 부끄럽다, 야.
아니 제이크 묻혔었어.
부끄러워, 얘들아. 그런 말 하지마.
아이고.
<laughs> 와, 지금 떨림.
아,
와, 뭐냐?
그냥 slingshot 딸깍.
어허.
이제 랭커 보이면은 이제 튀시면 되고요.
아니, 얘들 딜 다 왜 0이냐, 얘들? 상대팀.
이거 그냥 slingshot 딸깍 맞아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?
아.
이게 C4가 안 맞아?
와. 진짜 9761연승에 840렙은 씨. 인맥 뭐세요? 님 모임?
어, 저요?
아니, 와일드 쉬운데?
아이, 뭔 소리십니까?
<laughs> 그러니까 slingshot을 너프를 빨리 해야 돼.
쓰는 애들은 다 써요? 그냥 할 게 없음 이 킬 거저먹기. 역시 840렙은 다르다니까?
840렙이면 와, 내 레벨의 4배인데? 근데 경험치통도 늘어났는 거 아니야 이거. 비가레나?
이가레나면은 강레이저 맞을 위험이 있는데.
어? 얘네 연승 있다. <laughs> 레이저 할까? 레이저 해야지, 레이저 해야지.
전 쓰나듬. 얘네도 똑같거든요 하는지.
아, 그렇네.
근데 제이크가 이겼죠?
<laughs> 그니까. <laughs> 와우, 여긴가? 아, 기억이 안 나네. 여기 맞는 것 같은데. 어우, 쉣!
오이.
오이. <laughs> 어우, 맛있다. <laughs> 제이크가 내 시체 보고 꾸벅했는데?
나중에 영상으로 알겠지? 얘는 카타나 조심.
아! 카테나!
오!
뭐야?
그래도 2명 잘랐어.
너 왜 잡았지?
저게 그 카타나가 자기만 보호해가지고.
아, 그냥 맞딜 해버렸구나. 아니, 어? 스폰 킬을 자기들만 하는 줄 알아? 어? 그냥 아프겠다. 아!
아이고.
아이고, 두 명 죽었다. 아이, 뭐 해주겠지. 와일드인데.
아니요, 아니요.
에이, 설마 못 해주겠어? 에이, 설마.
Slingshot, slingshot.
에이, 설마. 오!
아니 slingshot.
<laughs> 아! <laughs> 아, 그냥 싸워야겠다.
회피하는데? 아, 좀 슬링샷 그만 좀 해라.
<laughs> 진짜 딸깍 미치겠네. 우와! 와, 이게 와일드?
이 형이야.
오우 씨! 18연승, 40연승, 97연승 가볍게 컷.
아니, 나 레전드 클립 뽑았는데 아, 이거 메달 버그 걸렸어. 아.
나이스.
오.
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전설의 자리.
아, 잠만.
죽었잖아.
루시다.
얜 또 누군데?
일본인 랭커. 저랑 친함.
98. 야, 친한 척하지 마라.
아, 친해요.
야, 친한 척하지 마라.
진짜고요?
무시했죠? 나갔죠 그냥?
하이 하이 받았고요?
안 나갔네. 어! 와, 이 1대1 들어와. 쫄?
아, 제가 만만하다고요?
<laughs> 근데 활 들면은 내가 이기긴 해.
아. 아, 콜라 맛있다.
핵 쓰지 마시고요. 아니 왜 안 죽는데? 어?
메드킷이고요. 아, 이게 왜 했는데 이게 왜
이게 왜 죽지? 이게 왜 헤드임? 아, 턱시켜야겠다. 와일드 이지. <laughs> 아, 핵 쓰지 마시고요. 아니, 핵 쓰지 마시고요.
아니고요.
이거 맞으면 핵이죠.
어.
아니, 죽으세요 좀. 죽었다.
아니, 와, 활판정 너프 해라.
그렇지. 아니죠. 실력이죠.
활판정이죠.
실력이죠. 죽었. 죽었. 나이스 헤드죠.
아니, 이게 이게 왜 헤드죠?
이건 이길 수밖에 없죠.
어 어 어.
아니 왜 안 맞아? 아! 아니 와.
뭐? <laughs> 아이, 너무 야무지네요. 절대 아니고요. 제 실력이고요. 그건
핵 끄시고요.
핵이 아니라 실력이에요.
잠깐만. 잠깐만. 아, 잠깐만. 오, C4 감사합니다. 아, 좀 죽으시고요.
오 오 오 아니.
좀 죽어주시면 안 될까? 아니, 이거 핑. 진짜 핑임.
아니요. 아, 이제 그런 거는 피커스 어드밴티지라고.
아니요. 일단 로블록스에 그런 게 왜 있습니까?
<laughs> 이딴 로블록스라니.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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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 아 아 네.
이겼다. 아니 내가 딜은 한 3만 배 더 넣었구만 이거를.
<laughs> 이거는 DPS가 강하지 않지 한 방 한 방 데미지가 셉니다. 살려주시고요. 제 연승.
아니 죽으세요. 그렇지. <laughs> 연승 깨버리겠습니다.
<laughs> 어. 절대 못 깨십니다.
아니요.
아, 죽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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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핵이라서 개무서워. 그냥 내밀면 죽어.
아, 진짜 C4 너프 때리라.
<laughs>
아니, 아, C4 너프 때리라고.
감사합니다.
이렇게 된 거? 나도 잃을 거 없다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여기까지 할 겁니다, 저는.
나도 잃을 게 없다는 마인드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여기까지 할 건데요.
아,
자, 오늘은 이렇게 랭커가 3인큐를 해봤고요.
아니요.
재밌게 보셨다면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, 확실히 제가 와일드보다 더 잘하긴 하네요.
아니고요.
<laughs> 껄껄껄.
너무 제이크 다시 왔거든요.
고고고고고.
아, 내 연승. 오, 뭐야, 400렙이다.
오오오오오.
아, 연승이 맞다.
그니까 연승이 맞았네. 오, 여기 똑같네.
오오오오오.
야, 조합이 똑같네.
아이고, 컴퓨터가 못 버텼다.
아, 오! 잠깐만요. 아, 이거 지면은 좀 사고긴 한데. 야, 이거 위로 가지 말자. 나이스 10호. 필이죠? 필이죠? 그렇지. 일로와. 그렇지. 활 드니까 또 다르긴 하잖아. 오우, 승리자 무서워라. 나이스 헤드. 와, 헤드 두 번. 야, 압도적 1등이죠. 감사합니다. 어, 개 잘하는데? 화염방사기. 아, 오! 쉣. 어이구. 잡아주고. 그렇지! 와우, 쉣! 와, 개 잘했다.
아, 저 다, 방금 소멸님한테 어?
아니, 석궁을 들어.
소멸님한테 티빙 하는데요, 제이크가. 바로 그.
야, 와일드한테 teabag 하는 거 보고 나한테 하는 거 같은데? 어, 제이크 죽었는데? 제이크 시체 구경해도 됨? 나 한번 나와 제이크, 너 제이크 시체 teabag 한번 해보자. 야, 나 해봐도 돼? 야, 해도 돼, 해도 돼 마라. 아이. <laughs> 못하겠어. 야후!